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호입니다. 이번에 할 강의는 이 웩슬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과거에 그 대치동이나 그 강남 쪽에서 그 강남 엄마들이 했던 방식인데, 그냥 아이를 그냥 근처 뭐 영유나 이런 데 연계되어 있는 그런 데서 그냥 공부시키는 엄마들이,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애를 공부시키는 이런 엄마들이 백삼십 대 이상 아이큐를 받고, 그 다음에 애를 계속 공부를 하는 이런 학대를 했던 것들이 이 책육아라는 게 나오고 전국적으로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바보가 아니고 이, 이런 책육아를 해서 애들이 이상해진 거를 다 듣거든? 우리 애는 아니겠지, 아니겠지. 그런데 애가 이상해지잖아. 그러면 이제 하는 게 있어. 일단 십이 개월이 넘었을 때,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책을 갖다 놓고 애를 그냥 책 겁나 하다가 집에서 감금 육아하고 뭐 별의별 걸 안 하는 거지. 그러다가 애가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하면은 그때 하는 게 기질 테스트야. 어, 한 이 년 전? 일 년 전 초반만 해도 기질 테스트를 십, 한 육 개월 했는데, 요즘은 책 육아가 좀 일찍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더 미쳐가지고 하고, 또 인스타 거 하면서 막 플래시카드 뭐니 뭐니 뭐 거의 병품부터 해서 별 짓을 다 하더만 요즘. 그러니까 애들이 십이 개월째가 넘어서 이상해져. 그러니까는 십이 개월째 기질 테스트에서 무조건 얘를 예민한 기질로 받아놔. 우리나라에 있는 애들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예민한 기질이야. 아니, 뭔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뭐 엄마들 나이대가 다 틀리는데 뭐 그때 태어난 아이들이 그 나이대 상관없이 뭐 무슨 다 바이러스가 걸린 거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요즘 애들은 다 이래. 그러면은 뭐 삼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난 이 애들, 그때 동시다발로 난 애들이 뭐 전체자 뭐 같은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어? 아빠가 한 명이야? 어? 어? 요즘 애들은 이래라는 말은 없어. 요즘 애들은 이런 육아를, 잘못된 육아를 했기 때문에 애들이 이런 거야. 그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원인을 알려줘도 고칠 생각을 안 하거든. 어쨌든 간에 이런 책 육아를 하고 또 책 중심의 육아를 하다 보면 애들이 이제 예민해지는 건데, 실질적으로 예민해지는 게 아니라 감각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감각이 떨어지니까는 새로운 자극이나 이상한 자극들 들어왔을 때 그걸 받아들이는 수용 능력이 없어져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예민한 거는 특정한 자극, 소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좀 예민 반응을 하는 거고, 이 책 육아나 또 이런 인스타 육아를 하다 보면은 십이 개월이 지난 이후부터 애들이 모든 자극을 이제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다 거부하는 거야. 그러면서 애가 이제 민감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태생부터 예민한 게 아니라 감각이 떨어져 가면서 감각 수용이 떨어져 버리는 거야. 이 특정 예민한 거는 특정 주파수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만, 전체는 다 괜찮은데 특정한 거에서만 그런 거고, 전체적인 소리 자극이나 또 만지는 자극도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감각이 다 떨어진 거지. 이게 태어났을 때 책육아 한 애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건데, 그래서 무조건 애를 예민하다고 받아. 그러면서 음, 우리 애는 원래부터 이런 거야. 그래서 이제 안정화를 시키는 거야. 엄마 자신을. 아, 우리 애는 재수가 없었던 거야. 이후에 또 책육아 그런 걸 겁나게 하면서 어, 이거를 계속 유지하기에는 이제 좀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뭐를 해? 웩슬러 테스트를 해. 야, 삼십육 개월짜리 웩슬러 테스트를 하는 것 자체가 참 웃기긴 한데, 애가 무슨 발달 지연이 있나? 이 정도 보는 건 상관이 없어. 근데 아이의 지능 지수를 테스트를 한다? <laughs> 야, 이런 나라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뿐이 없을 거야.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째 내가 지금까지 애를 그냥 태어나자마자 병품부터 해가지고 책 육아부터 해서 애들만 한글에 플래시카드에 겁나게 거기에 영어까지 하고 그거에 관련된 학습도 하고 거기에 또 미디어까지 보여줬는데 이제 불안한 거지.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를 해? 웩슬러 테스트를 하는데, 아, 일반 동네에서 하기에는 겁이 나. 병원에서 하기도 겁이 나. 그러니까 어디서 하는 거야? 야, 저기 대치동에 어딜 갔는데, 만약에 청담동에 어디를 갔는데 거기 가서 하니까는, 오, 우리도 애도 거기 가서 어, 우리 애가 백삼십오가 나왔어, 백사십이 나왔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엄마 입장에서는 어차피 첫 번째 들어온 이것이 늘 바뀌거든. 이왕 이렇게 할 거 그냥 거기까지 가는 거야. 백삼십 대가 많이 나왔다는 <laughs> 거길 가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아이의 진짜 지능 테스트를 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거기를 가는 거지. 근데 알거든, 그 사람들이. 멀리서 왔어요 라는 소리는 뭐냐면은 우리 아이 아이큐 지능지수 백삼십오 이상 주세요 라는 소리거든. 그러면은 그냥 줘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엄마는 이제 물어보지. 아, 우리 아이가 뭐 책도 했고 뭐도 했고 막 공부도 많이 하고 잘 앉아있고 시키는 거 잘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바보 됐다는 소리거든. 어. 그리고 얘가 지금 한글도 읽으려고 그러는데 삼십육 개월이에. 그 얘는 이제 마치 간 거거든. 근데 알거든. 아, 백삼십 대 이상 받으려고 왔구나. 그러면은 아이 상태가 근데 약간 이상해. 그러면 약 백삼십, 백이십오에서 백삼십 주는 거고, 아이가 진짜 얌전하고 완전 에이아이처럼 딱 해서 기계처럼 하고 있어. 그런 애들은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이 그런 지능지수를 많이 주는 그 업체에서 높으면 높을수록 아이가 마탱이가 가고 있는 거야. 이백에서 그 수치를 빼면 돼. 그럼 얘 진짜 지능지수야. 이백에서 빼면. 그 받은 지능지수를. 그리고 그거를 받고 와서 원래 하던 거를 더하게 되는 거야. 미친 듯이 더하게 돼. 그러니까는 자기 자신, 그러니까 엄마 자신을 속여버리는 거야. 뇌를 속여버리는 거지. 아, 이제는 우리 아이가 문제가 없고 우리 애는 영재야. 벌써 이제 마탱이가 갔는데 영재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버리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한 오 세 정도 되면은 애들이 이제 막 마식하기 시작해. 이런 엄마들이 어디 꽂혀 있어? 다 거북만 토끼맘에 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거북만 토끼맘 가면은 첫 번째, 세 번째 줄에 뭐가 있냐면은 우리 아이는 테스트를 했는데 백삼십오가 나왔어요. 뭐 백사십이 나왔어요. 이 글을 맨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뭐야? 그런 데서 받은 거야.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대댓글, 댓글도 쭉 쓰잖아. 다 같은 부류의 엄마들이 쓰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여성의 적은 여성이야. 이 애들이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거를 호응해 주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더 문제가 되는 거야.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면서 아우 괜찮아질 거예요. 더 나아질 거예요. 아, 하루에 책을 막 백 권씩 읽히는데 아우 그러면은 한 이십 권을 더 읽어보세요. <laughs> 아니 무슨 저능아들 대화 같아. 거기 대화들 보면은 진짜 그런다니까? 야, 하루에 백 권을 읽으려고 그러면은 여-, 열 시간을 애들 감금시켜 놓고서 하는데 거기다 더 읽고 더 파이팅 하래. 그런 아줌마들 대화를 하는 데가 거기야. 아, 그러니 애가 그렇게 되지. 그러면서 끝까지 포기 못하는 거는 우리 애는 원래 똑똑해요. 어? 그 다음에 뭐 자폐가 걸렸는데 뭐 고기능 자폐잖아. 그러니까 고기능 자폐가 고지능이 아니야. 뭐 백삼십, 백사십이 아니라 어, 자폐들 중에서 그냥 지능이 한 그래도 한 팔, 구십 정도 되는 애들. 그래서 약간 좀 정상적인 행동을 하지만은 어, 좀 자폐 기능이 보이는, 그냥 정확하게 얘기하면 좀 유사 자폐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이런 애들은 좀 고기능 자폐라고 하는데, 그거를 지네 마음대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우리 애는 백삼십오 아이큐를 가진 자폐라고 해가지고 고지능 자폐라는 이름을 만들 정도야. 좀 미쳐 있는 집단들이 좀 많이 있어요, 거기. 어. 뭐, 그 카페에서 내 거 블랙리스트에 올렸더만, 어, 내 강의 자체가.
다 긁힌 거지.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는 그런 쓸데없는 육아를 아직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애가 자폐가 걸리고 에이디에이치디가 걸리고 정신병이 걸리고 스트레스에 우울장애가 걸렸는데도 영어 책 이런 것들을 포기를 못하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야. 애가 강박 증상이 생겼는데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애들이 몽땅 다 어디 가는 거야? 숲유치원에 가는 거야. 그래서 숲유치원이 이제 점점 정신병동이 돼가고 있는 거지. 오리지널 숲유치원들이. 그 중에서 대체적으로 이제 남자애들이 더 많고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일반 유치원은 여자들만 받고 여자애들만, 이제 나머지 이제 막 이런 약간 놀이식으로 들어가가지고 그걸 하면서도 엄마들이 포기 못하고 공부시키는 애들이 이제 그쪽에 남자 애들 딱 나눠질 거야, 앞으로. 근데 이제 여자애들 하는 데서도 약간 남자애들 성향을 가지는 우뇌형 애들은 또 다 걷어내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기관 생활을 하고 나중에 학교 들어갈 정도 되면은, 어, 여자애들 중에서 에이아이 애들만 남아있을 거고, 얘네들도 이제 마탱이가 가기 시작할 거야. 삼, 사 학년 지나가지고. 어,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된단 말이야. 어쨌든 이 웩슬러를 너무 믿지 말아요. 사기업체들도 있고, 그런 것들 엄마들 거를 이용해가지고 가짜라는 데가 있고, 자기네들 자체 테스트하는 데가 있어. 자기네들이 만든 거 이런 거 하고 있고, 또 유명 영유 이런 데서 소개해가지고 또 연계해서 하는 데가 있고, 그런 데선 또 센터까지 연계를 해. 음, 막 이런 거를 같이 해봐. 그러니까는 이거를 하면 애가 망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센터까지 같이 구비해서 하는 거야. 좀 정신병들이, <laughs> 엄마들이 이제 마탱이가 가고 있는 거야. 음. 그런 거를 중간에 이제 틈새 공략을 해가지고 웩슬러를 많이 주는데, 그냥 거기에서만 테스트하면 무조건 애들이 다 백삼십이 넘어. 근데 애새끼들이 <laughs> 다 마탱이가 가 있어. 걷지도 못해. 어, 삼십육 개월, 사십 개월 됐는데도 휠체어, 휠체어가 아니지. 유모차 타고 애가 걷질 못해. 한국말을 못해. 엄마가 시키면은, 자, 우로 일보가, 그럼 우로 일보 가고, 자로 일보가, 자로 일보가, 자, 한 입 먹어, 그럼 먹어. 엄마가 시킨 대로만 하는 거야. 그냥 로봇이야, 로봇. 이런 애들. 그런 틈새 공략 실현. 아, 믿지 마. 정 궁금하면은 이 아이 컨디션을 제일 좋게 해놓은 다음에 그거를 웩슬러 테스트 하는 데를 한 달에, 한 달에 하면은 또 애가 금방 또 똑똑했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한 네 군데 정도를 한 오 일 걸로 한 번씩 가봐.
얘가 어떻게 나오나? 다 틀려. 뭐 그날 컨디션 때문에 그렇다고? 야, 오히려 네 번째 하면 그걸 다 외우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뭐 지가 하는 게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지. 뭐 삼십육 개월, 사십 개월짜리니까 뭘 알아. 아, 지겹지. 애 놔두고 한 시간 반 동안 그 짓거리 하는데 애가 뭐 하겠어? 음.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에 웩슬러 테스트하고 뭐, 뭐, 뭐 백삼십, 백사십이 나왔다 그러면 다 사기야, 다 사기. 음. 그리고 삼십육 개월짜리 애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멍 때리면서 그걸 가만히 앉아있으면 지시수행이 잘 된 애들이거든. 그냥 로봇이야, 로봇. 오히려 그거를 한 시간 반 동안 앉아서 그거를 가만히 받았다는 것 자체가 얘가 문제야. 어, 그런 거고. 오히려 그게 싫어가지고 나돌아다니고 막 난리치고 막 이런 애들이 더 똑똑한 애들이지. 음, 그런 거지. 어. 어쨌든 그 엄마들은 그거를 받아놔야 그 다음부터 지가 공부시키는 거에서 애가 만약에 망하더라도, 그치, 그게 족보들이 있어. 그 기존에 삼 년 전, 사 년 전 족보들이 있거든. 이런 것들 미리 해라, 이라는 족보. 그러니까 기능, 그, 기질 테스트, 그 다음에 웩슬러 테스트 어디 유명하니까 거기 가서 받아라, 이런 족보들이 있어. 그러니까 미리 받아놓고, 만약에 얘가 나중에 자폐, 그러니까 유사 자폐가 생기든 에이디에이치디가 생기든 이거를 다 원인으로 찾는 거야. 아, 어, 남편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는 이제 뭐 정자로 인해 가지고 애가 이제 문제가 생겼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남편 족보를 따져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육아를 했던 거에 대해서는 일말의 죄책감이 없고 무조건 외부 요인 이런 걸로 해버리고, 너는 똑똑해지가 너무 똑똑해서 망가진 거야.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지. 딱 봐도 그냥 전형적으로 애들 그냥 작살나는 육아들을 한 거거든. 그거를 강행하고 그걸 포기 못하고, 그동안 돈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걸 포기 못하는 거지. 그런 육아를 했기 때문에 어, 본인 자신이 잘못된 육아를 해가지고 망가졌다는 거를 죄책감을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게 이 기질 테스트랑 삼십육 개월의 아이큐 테스트, 그것도 유명한 데 가가지고 무조건 받는 거. 그거를 주로 해요. 어. 그거를 하는 순간부터 이제 마음 놓고 겁나게 달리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애들이 다 마트에 가는 거지. 어. 그런 사람 있고 아닌 사람 있다고? 어차피 맛 간 애들 지금 어머님들 자녀들이 나중에 스물여섯, 스물일곱 넘어가지고 여자친구라고 데리고 오고 남자친구라고 데리고 올 거야, 걔네들. <laughs> 그렇게 될 거야. 자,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어, 예전에는 내가 웩슬러 테스트 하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사기 업체들이 좀 많아. 어. 아무나 요즘 웩슬러 테스트 하는 게 장사가 잘 되거든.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거야.
굳이 하고 싶으면은 병원, 그 사 대 병원 있잖아? 아, 사 대 병원인가? 어, 스카이 그쪽 병원 그쪽에서 한다든지. 그래. 그러니까는 걸어놔요. 아이가 뭐 한 삼십육 개월 지나면 걸어놔. 뭐 삼 년 후에 오든 사 년 후에 오든 그때 가서 하면 돼. 그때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지. 그리고 그전에는 하실 필요 없어. 이제 믿을 만한 곳이 없어요. 모든 업체가 다 믿지 말고 엄마가 열심히 노력하고 아빠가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어, 아이의 재능을 그냥 열심히 하고 이제, 어, 아이의 생활이 충실하고. 근데 간혹 가다가 애는 많은데 아빠들이 안 도와주는 집들이 있어. 애 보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늦게 온다든지, 토요일 일요일도 뒹굴뒹굴 한다든지, 가끔이나 가끔 또 일찍 오면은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 한다든지, 일부러 막 티비 킨다든지 이런 아빠들. 아, 환장하지. 애를 셋 낳, 셋 낳고도 그냥 막 도와주지도 않는 이런 남편들. 어, 그런 남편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조금 이제 육아하기가 불편하긴 하지. 근데 이런 공부를 애들 시키는 거는 전적으로 엄마들의 욕심이야. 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그나마 뭐 여섯 살 됐든 일곱 살 됐든 빨리 정신 차려서 그때부터 다시 육아를 해야 돼. 근데 이제 그 전에 들었던 돈이 아까워가지고 그걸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나중에 촉법소년 되는 거야. 아니면은 당하는 피해자 애가 된다든지. 뭐 어쨌든 하고 싶은 거 다 해가지고 애가 망가졌을 때 얘를 외국으로 도피할 돈이 없으면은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대치동 육아법이거든, 이게. 지금 딱지변 다 끌어서 가지고 애를 했는데 애가 맛이 갔어. 그럼 어떡할 거야? 버릴 거지. 태권도 학원 막 이런 데다 갖다 버릴 거 아니야. 진짜로 그런 데 버리고 있고, 이런 대리 양육해주는 이런 학원들 막 보육 시스템도 생겨나고 있잖아. Thank you지, 이런 엄마들한테. 애들 마탱이 가면 갖다 버리니까. 그런 것들이 막 생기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데서 애들이 이제 촉법소년 양성소들이 되는 거지. 이런 데서. 멀쩡하게 이제 그거 배우고 싶어서 간 애들마저 피해자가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그래서 애들이 좀 이상하고 겉에서 봐도 좀 이상한 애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다니는 학원들이 있어. 그런 데는 피하세요. 그런 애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자, 하여튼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